현장에서 시작, 현장에서 끝난다.
고객 만족이 고객 감동으로 연결되는 공감. 오늘도 많은 기업들이 고객 만족을 위해 노력한다. 하지만 만족과 감동을 연결하는 공감대 형성은 쉽지 않다. 그것은 경험한 서비스가 기대한 서비스보다 뛰어나다고 판단되는 순간 이루어지는 것이다. 지금 안산도시공사의 고객 만족은 고객 감동으로 이어집니다.
현장 관리는 책임입니다. 믿음을 부여받은 만큼 책임을 다하는 것이 바로 안산도시공사의 자랑스러운 약속입니다. 우리의 목표는 대한민국 최고의 공기업을 만드는 것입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공기업을 지향하는 안산도시공사. 이천십일 년 일월 안산시 시설관리공단과 통합하여 새롭게 출범한 안산도시공사는 안산시 위수탁 사업과 도시개발 사업을 수행하며 시민의 행복한 삶과 사람이 중심이 되는 도시를 만들어가는 초일류 공기업으로 성장해왔습니다. 정부 공기업 경영평가에서 꾸준히 최고 등급을 유지하고 있는 안산도시공사는 신사업 개발을 위한 전담 조직 운영과 사업 관리를 통해 흑자 경영을 유지하고 있으며 개발이익은 시민을 위한 사업에 환원하고 있습니다. 안산도시공사는 도시개발사업, MICE사업, 체육사업, 문화관광사업, 교통사업, 환경사업, 생활복지사업 총 일곱 개 분야 백오십이 개 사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정부 고객만족도 조사 구십이 점 팔 점, 최고의 서비스 수준으로 대한민국 정부로부터 인정받고 있습니다. 고객의 소리를 적극적으로 경영 전반에 반영하여 고객만족도, 민원 만족도, 전화 친절도 점수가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안산도시공사는 서비스 품질 향상을 위해 다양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고객 모니터단 운영, 서비스 이행 기준 점검 및 실시, 시민건강 캠페인, 행복 매너 캠페인 등의 고객만족 활동과 더불어 씨이오의 현장 방문을 통해 고객만족 경영의 의지와 중요성을 현장에서부터 강조하고 있습니다. 윤리 경영으로 신뢰받는 공기업의 모습을 만들어갑니다. 안산시 최초로 유엔에서 출범한 국제투명성 기구인 유엔 글로벌 콤팩트에 가입, 친인권, 노동차별 반대, 친환경, 반부패 등의 십 대 원칙을 준수하고 있습니다.
선제적 재난관리로 안전한 도시를 구현하고 있습니다. 안산도시공사는 재난안전 전담부서를 운영하고 지방공기업 최초로 안전진단 전문기관으로 등록하여 시설물 안전점검을 철저히 실시하고 있습니다. 전국 토목, 건축물에 대한 안전진단 업무까지 수행하고 있으며 명실공히 최고의 안전진단 전문기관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안산도시공사는 시설관리와 개발사업 운영에 최적화된 업무전산 이알피 시스템을 자체 개발, 모든 사업관리를 통합 전산화하여 최적의 사업운영 시스템을 구축하였습니다. 도움이 필요한 우리 이웃들을 먼저 생각합니다. 나눔 봉사단을 출범, 매월 정기 자원봉사의 날을 지정하여 운영하고 있고 꿈나무 장학금 사업, 소외계층 아동 멘토링 등 재능 기부를 통한 나눔 문화 확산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안산도시공사는 지식경제부 한국서비스 품질 우수기업 인증, 고용노동부 일터혁신 우수기업 대상 수상, 여성가족부 가족친화기관 인증, 기상청 날씨경영 우수기업 인증, 고용노동부 일가양득 우수사례에 선정되었으며 정부 공기업 경영평가에서 최근 팔 년간 최고 등급 칠 회 획득, 지방공기업 발전유공 국무총리 표창과 행정자치부 장관 표창을 수여받았습니다.
안산도시공사는 안산시민의 복지 증진, 도시발전 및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도시개발 및 산업단지 개발 등 다양한 사업 추진과 공공시설물의 효율적인 관리 운영을 통해 안산시민 삶의 질 향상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상상 그 이상을 꿈꾸는 도시, 사람 중심 안산특별시, 그 꿈을 실현하는 대한민국 최고의 공기업 안산도시공사. 늘 차별화되어 앞서가는 경영 시스템과 고객감동 서비스로 시민을 행복하게 하는 안산도시공사는 앞으로도 끊임없는 변화와 혁신으로 시민으로부터 더욱 신뢰받고 안산시 발전을 선도하는 대한민국 최고의 공기업으로 자리매김하겠습니다. 안산도시공사.